안녕하세요. 저는 한신대학교 신학부 조교 최희우입니다. 오늘 이렇게 한신신학 홍보 콘텐츠 공모전을 위해 기획하시고 격려하시고 홍보를 위해서 이렇게 나오신 교수님들이 있어서 자기소개를 먼저 부탁드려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짝사랑하며 하나님의 구원사의 파트너로서 미래의 그리스도가 되기를 믿고 희망하는 이향명 교수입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신학대학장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영미 교수고요. 구약 가르치고 있고 학부에서는 여러분들하고 학부장으로 최유 조교님이 너무 열심히 일을 잘해주셔서 즐겁게 일하고 있는 이영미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오늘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영미 교수님께 제가 먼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혹시 한신신학을 알리는 이 공모전을 기획하신 동기가 너무 궁금한데요.
저희가 비대면 수업을 지금 3학기째 하고 있잖아요. 하면서 과제를 뭐 인생의 로드맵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그 성경 교과에 대한 과제를 내는데 너무 잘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대면 수업을 하면서 보지 못했던 여러분들의 영특함과 지혜로움이 저를 많이 놀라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만 알고 <laughs> 있을 게 아니라 많은 학우들이 이런 것들을 동료들한테 알릴 기회도 있고 넓게는 우리 한신신학을 널리 홍보하는 데 활용하면 딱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런 공모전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좋은 뜻, 사려 깊은 마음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이양명 교수님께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혹시 교수님께서는 한신신학 공모전에 기대하는 모습이 있으신가요?
네, 물론 있죠. 제가 기대하는 바는 여러분들이 애정과 열정을 가지고 진지하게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통해서 신학대학에 대한 관심, 몰랐던 부분들 더 많이 아는 계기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두 분께 제가 공동으로 질문을 드려보려고 해요. 공모전에 신학대학장상이 있고 신학부장상이 있더라고요. 혹시 이 심사위원으로서 기준이 있다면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공모전을 하면서 수업에 대한 얘기도 할 거고, 그리고 본인이 고민하고 있는 신학적인 주제를 할 수도 있고, 폐 같은 경우에는 동아리 모임 같은 걸 할 텐데 가장 한신답다 하는 주관적인 별로 기준이 없는 것 같은, 그렇지만 기준이 되는 가장 한신의 정신을 담은 것을 중심으로 심사를 할 예정입니다.
한마디로 네, 한마디로 여러분은 한신인입니다.
어렵죠? <laughs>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는 한신인이다. 이걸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이양명 교수님도
저는 거기다가 조금 더 덧붙여서 공모 영상을 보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아, 한신신학이 저런 거였어? 라고 하면서 매료당해서 저곳에 가서 나의 꿈을 펼치고 공부하고 싶다 저 선배들과 같이 공부하고 교수님들과 같이 공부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자아내게 하는, 그리고 재밌는 그런 것들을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죠.
파이팅!
<laughs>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마음껏 참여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공모전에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하나의 바람이 있다면 준비하는 과정이 내면에 있는 숨겨진 능력을 발견하는 기회가 되고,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는, 그러면서도 몰랐던 한신신학의 장점을 알게 되는, 그래서 더욱더 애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겠다 하는 욕심이 많죠. 소명감까지도 조금 불러일으키게 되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열심히 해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이영미 교수님,
네, 저는 여러분들이 이것이 무슨 공모전이다 이런 심각한 것보다는 즐겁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독 작품으로 낼 수도 있지만 공동 작품으로도 낼 수도 있어서 공동으로 그 학우들하고 같이 작업을 하면서 코로나의 우울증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즐겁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일을 할 때도 재밌게, 이렇게 우리가 공모전을 할 때도 재밌게, 그래서 여러분들 재밌게 그리고 진지하게 즐거운 만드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잠깐 교수님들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 한신신학 홍보 공모전 얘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오히려 제가 지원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나도 듭니다.
조교님도 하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저 진짜 할 뻔했습니다. 그렇다면 나와주신 교수님께 먼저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 학생들에게 딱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모전에 많이 참여해주세요.
많이 참여해 주세요.
참여해 주세요.